여러분, 이것이 깨끗하다면 그 집은 무조건 부자입니다. 네, 부자들은 어느 누구나 항상 이것에 신경을 씁니다. 맞습니다. 세상 어디든 이것이 더러운 부자는 절대로 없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면 누구라도 금전적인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운은 부지런함에서 오고 또 사람이 부지런하면 큰 부자는 못 되더라도 작은 부자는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이것이 더럽고 불쾌하다면 절대 그 사람은 부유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아마 분명 여러분들도 다른 사람의 이것들을 보시면서는 에이 라고 느끼셨을 것이지만 실제로 여러분 스스로에게는 이것에 관해서 참 관대하셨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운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너무나도 중요한 풍수 물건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거울은 매일 닦으십시오. 여러분, 세상 어느 부잣집이든 또 부자들이 늘 찾는다는 특급 호텔이든 이 거울이 더러운 곳은 절대로 없습니다. 네, 이 거울은 오행학적으로 화오행의 상징물이며 또 집안의 양기를 강하도록 만들어주는 너무나도 중요한 물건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번영운을 살려주는 대표적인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어느 집이든 거울에 얼룩이 있을 것입니다. 간혹 손자국도 있을 것이고 또 오래된 때들도 묻어 있을 것이고, 그리고 탁상용 거울의 경우 아무 곳에나 함부로 던져져 있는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늘 보시는 화장대의 거울 역시 얼룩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화장실에 현관에 있는 대형 거울들이 깨끗한 경우 잘 없을 거예요. 여러분, 거울은 성취운이에요. 번영운이에요. 이런 집에서는 절대 이 운이 살아나지를 못하니 발전하지 못하고 변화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부자들은 정말 이 거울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어쩌면 그들처럼 이것을 매일 닦는 것 참 힘들지도 몰라요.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닦아주세요. 집안에 있는 모든 거울들 꼭 깨끗하게 만들어주세요. 분명 여러분은 번영하실 것이고 변화하실 것이고 또 발전하실 것입니다. 네, 다른 무엇보다 여러분의 기분부터 달라지실 거예요. 두 번째로 여러분, 여러분은 지갑을 과연 얼마나 자주 닦으시나요? 여러분, 세상 어디든 지갑이 더러운 부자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부자들은 이 지갑에 정말 많은 신경을 씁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이 지갑이나 가방을 자주 닦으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중에는 돈을 만지고 나면 손을 닦거나 손을 씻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돈에 세균이 많다고 말이죠. 맞습니다. 이 돈은 누가 만졌던 것인지도 모르고 분명 세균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돈들을 넣어두는 지갑에는 절대 신경을 쓰지 않으실 거예요. 네, 구겨진 채로, 오염된 채로, 더러워진 채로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여러분, 부자들의 지갑을 보면 정말 깨끗합니다. 그들은 절대 이 지갑이나 가방을 함부로 취급하지 않아요. 이것은 돈을 보관하고 또 돈이 들어오는 것이니 풍수적으로도 재물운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겠죠. 여러분, 지갑 항상 닦으세요. 네, 에티켓 교육을 가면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 지갑, 벨트, 가방이 더러운 부자는 세상 어디에도 절대로 없다는 말을 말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신발과 신발장은 수시로 정리를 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평창동의 한 아나운서의 집 현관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네, 세상 어느 부잣집이든 절대 이 신발이 흐트러져 있는 경우는 없어요. 하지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의 집에서는 이 신발들이 현관에서 흐트러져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오가면서 그냥 신고 그냥 벗어두기에 정말 웬만해서는 정리가 되기 쉽지 않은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바로 정성이에요. 항상 이것이 우리 집의 번영이다, 우리 가족들의 성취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늘 이곳을 단정하게 하는 그 마음이 바로 번영을 만들고 성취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얼마간이라도, 아니 며칠만이라도 정돈을 하시고 항상 줄이 맞게 질서 있게 만들어 보세요. 분명 이것을 보는 여러분의 가족분들도 어느 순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가족분들이 밖에 나가서 질서 있는 사람, 체계 있는 사람, 또 차분하고 안정적인 사람이 되도록 만드는 습관이 되는 것이고, 이로 인해 인정을 받아 성공도 하고 성취도 얻고 번영도 얻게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여러분, 식탁의 수저는 항상 제대로 놓으세요. 여러분, 수저를 놓을 때는 항상 질서 있게 놓으십시오. 국과 밥을 놓으실 때도 항상 제자리에 정확하게 놓으십시오. 네, 이것은 습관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복은 식복으로부터 온다고 하였습니다. 운은 이런 제대로 된 습관 하나하나가 모이고 모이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사람은 항상 어디를 가나 계획적이고 차분한 사람, 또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이 될 것이니까요. 여러분, 풍수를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풍수는 바로 여러분의 생활 습관인 것입니다. 네, 바른 생활 습관과 바른 행동들이 느린 듯하지만 아닌 듯하지만 반드시 대우를 받고 인정을 받는 것이 바로 세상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어디서든 절대로 모서리에 뒤에 앉지 마세요. 여러분, 어디를 가시든 절대 모서리에 또 뒤에 위치하는 일은 없도록 하십시오. 그리하면 절대 여러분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적극적이지 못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항상 끌려다니는 사람, 또 겉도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여러분의 번영과 행복운을 막을 것입니다. 네, 번영과 행복은 항상 둘러싸여진 곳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습관적으로 가운데 앉고 위치하려고 하십시오. 이것은 언제나 여러분을 사람들로부터 둘러싸여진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외로운 사람, 겉도는 사람은 어디를 가든 뒤에 앉고 또 멀리 앉고 모서리에 앉습니다. 네, 이 습관이 여러분을 그러한 사람이 되어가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섯 번째로 여러분, 행주와 수세미, 도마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여러분, 행주와 도마, 수세미는 항상 청결히 하세요. 이것은 주방에 있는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고 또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건강과도 직결되는 거예요. 물론 굳이 풍수를 말하지 않더라도 이것은 위생인 것이죠. 네, 부잣집들에 가보면 이것이 정말 위생적이면 두말할 필요도 없어요. 항상 청결히 하십시오. 분명 여러분은 어느 순간 부유로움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세면기, 욕실의 타일, 변기는 늘 청소하십시오. 여러분, 화장실이 더러운 집은 무조건 가난한 집입니다. 네, 혹시 그거 아십니까? 호텔도 특급 호텔과 일반 호텔은 화장실이 완전히 달라요. 물론 일반 건물들도 화장실이 깨끗한 곳이고 사람들이 붐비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네, 화장실이 더러운 건물에 사람들이 붐비는 경우 없어요. 맞습니다. 일반 건물들에는 사람들이 바로 돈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의 가정 역시도 그러합니다. 화장실이 깨끗하다면 그 집에는 돈들이 붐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면대 청결함이고 또 욕실 바닥과 벽면 타일들의 청결함이며 변기의 청결함입니다. 네, 항상 샤워를 하실 때 물을 한 번씩 꼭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곳에서 좋은 향기가 나도록 좋은 향기 제제 하나 꼭 가져다 두십시오. 여덟 번째로 여러분, 침구는 항상 살피셔야 합니다. 여러분, 침구의 환경은 얼마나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네, 침구 더러운 부자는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여러분, 절대 침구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하세요. 이것을 말리지 않아서 찜찜함이 생겨나지 않도록 만드세요. 그리고 특히 베개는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십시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침구는 매일 말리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이것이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고층 건물의 경우 침구를 트는 것 정말 위험하기도 합니다. 네, 위험하지 않게 베란다 안에서 며칠에 한 번이라도 꼭 터시고 말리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굳이 풍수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